와, 너무 힘들다 이거. 아, 어, 외연도권 오늘 낚시를 나와 있고요. 지금 외연도의 사이즈가 굉장히 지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로드는 로그만에서 이번에 출시한 벨렘 핫이라는 낚싯대고요. 고만의 새끼야. 어, 일단은 계속해서 낚시 집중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영상 올린 대로 쓰죠? 요걸로만. 그거 그렇게 액션 주지 마시고요. 그냥 바닥에서 살짝 끼워가지고 쭈꾸미 하듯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바닥에 살짝 붙여놓으면은 그 뭔가 땡겨가는 느낌, 그리고 끈적한 느낌, 찐득한 느낌, 그걸 찾으실, 액션을 많이 주려고 하지 마세요.
음.
어차피 수심이 깊어서 액션이 전달도 안 돼요.
아.
액션을 크게 크게 주는 건 모르겠는데 차라리 고패질을 하세요. 액션을 주실 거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예, 라인 엉켰나봐요.
어이구, 나이스 샷입니다. <laughs> 와, 아까랑 빈도수가 다른데요? <laughs>
가르침 덕분이십니다.
아유, 아닙니다. 뒤에 분이 다 알려줘요. 이게 보면은 그게 있어요. 초리 순간에 그, 그 이제 바닥을 두들길 때랑 그 초리의 좀 바닥이랑은 또 다른 느낌의 또 이질감이 있거든요.
아, 예.
그거를 캐치만 잘 하시면은 애기가 초리 잘 먹어요.
음.
예. 이거 뭐예요?
와, 얘 크다. 아, 야, 얘는
낚시강님, 혼자만 잡지 말고 저기 좀 한, 저기.
안 돼! 와, 이거 씨, 놓칠 뻔했네. 오! 문어다!
어, 이거 문어가 한 마리 나왔네요.
야, 여러분, 이제 영 점 육 호 합사에, 영 점 육 호 합사에, 어, 지금 일 점 오 쇼크 리더로 문어를 올렸습니다. <laughs> 에기 하나로.
어떻게?
<laughs> 영 점 육 호 합사인데. 아, 와, 나 미치겠네. 와, 타이밍 못 잡겠네, 이거. 어, 제가 보여드린 이분은 황주열님 맞으시죠?
네.
갑오징어 낚시 경력은 지금 팔 년이라고 하십니다. 굉장히 잘하셔가지고 제가 좀 양해를 구하고 낚시하는 모습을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사용하시는 채비는 직결 채비 사용하시고 계시고 마루이카 F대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이분도 저하고 똑같이 코어와 하이퍼 커스텀을 쓰시고 계십니다. 사 점 구 점, 사 점 구죠?
네.
저격일이 낮죠, 확실히.
네, 그럼요.
팔 년차 갑오징어 대선배님이 저랑 똑같은 릴을 쓰신다는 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거하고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한번 낚시하시는 거 한번 보실게요.
씨알로 만족해서.
네.
어? 서른하나. 아, 역시. <laughs> 아우, 서비스 좋습니다. 어우.
자, 올려주세요.
어우, 나이스. 어우.
잠시만요. 줄 걸렸나봐요.
아, tinsel 반응이 있네.
밀리신 분 계신가요? 오른쪽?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오랜만에 왔네.
예민한 애들이에요, 얘네.
아닌데, 땡겨가던데? <laughs> 쫙쫙 땡겨가던데? 어우. 아, 팔 아프다. 오른팔로 해야겠네. 아, 아,
오 초, 오 초만 있다.
아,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와, 씨. 와, 어, 줄. 이 누구지? 잠시만요. 이 누구 줄인지 모르겠네요. 옆에서 방심을 할 수가 없고, 막 항시 할 수가 없어. 벌려놓으면 따라오고, 벌려놓으면 따라오고. 다시 와, 다시 와. 어, 좋아, 좋아. 수박. 쭈꾸미 수박.
수박이요?
네, 수박. 이게 tinsel 영향이 아니라 그냥 루어 색깔이, 아, 몇 번 더 잡아봐야 하는데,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닌데 먹힐 것 같아.
아,
어휴, 사이즈. 야, tinsel 들어갑니까?
잘 먹어주길 바래야지.
와, 왔어, 왔어.
어우,
쭈꾸미 수박. 쭈꾸미 수박. 와, 왔어, 왔어.
어우,
그렇지, 나도 와줘야지. 서운하게. 어? 나만 서운하게.
서운할 뻔했어, 서운.
어. 어휴, 서운할 뻔했네. 고마워.
다시 동굴 좋다라고 하는데 광고라고 하고 난리고, 아유, 이렇게 잘 나오는데. 아, 죄송해요. 제가 봐버렸어요. <laughs>
먹물이 아닌 게 다행이에요. 먹물이 아닌.
와, 그게 아니라 입 벌리고 계셨는데 입 안으로 다 들어갔어, 바닷물. <laughs> 어이구, 색깔 이쁘다. 섭영! 야, 나 광어인 줄 알았어. 차고 나가길래. 야, 광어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광어. <laughs> 와! 아, 저는 이런 낚시 참 좋아하거든요. 저 혼자 잘 잡는 낚시 말고 옆, 옆이랑 좌우랑 어디든 그냥 다 같이 좀 웃으면서 좀.
예, 오늘, 오늘 대체적으로
그래서 제가 동호회 만든 것도 그것 때문이에요. 같이 재밌게 낚시하자고.
싼 거리,
네?
싼 거리.
와, 뭐야? <laughs> 아, 또 이 단을 한번 써보고 싶으셨구나. 와, 사이즈가 미쳤다 진짜. 아! 아! 아씨.
치면은 진짜 똥좀 탔어요. 저 맨날 늦게 돼가지고.
말씀은 백만 원.
어.
시키는 거?
선생님, 이게 그래도 제가 외연도 가자고 계속 얘기해서 잘했죠?
분위기가 얼굴도 못 마주칠 것 같더라고. 화장실도 가면 못 가도 못 가, 못 가니까. 아, 무서워가지고.
우리 집은 한 두,
지금 안 빼, 안 빼실라고 지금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두 개인가 뭘 필요한 것 같아.
안 빼실라고 지금.
들어가게 되면 조금 쉬고 계시면 됩니다. 멀어가지고.
이분은 제 구독자 이혜일님이시고요. 지금 갑오징어 낚시 처음 하시는 분이신데 되게 잘하시는 분이세요. 감각이 좋으시고. 지금 제가 드린 요 에기 맞죠?
네, 맞습니다. 이거.
요걸로 지금 계속 이거 넣자마자 계속 느나느나 하시는 거 맞죠?
한 육 연타 정도 올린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잘 먹습니다, 이거.
그죠?
강, 강력 추천입니다. 강력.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미니 엘에스비 쓰신 것도 확인하셨죠?
네네네.
저는 보시
국산, 국산 에기만 오늘 하루 종일 쓰, 쓰고 계십니다, 지금. 네, 오늘 정말 즐거운 낚시하네요.
많이 잡으니까 즐거운 낚시하는 거지.
이런 날 또 올까 싶어요.
어제는 어제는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는데 <laughs> 이게 자기의 테이프로 갈아야 돼요. 오, 벌써 빠졌어요? 야, 이거 제대로 풀었다. 오, 이거 오케이. 와, 이거 많이 했었거든요.
아.
네. 워킹을 좀 오래 했어요. 아이씨. 홍어낭 빼도 일로 왔네. 아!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한 번만 더 가라. 한 번만. 여러분, 생활낚시광입니다. 오늘 지금 이제 오천항 바이토에서 외연도권 낚시를 왔고, 어, 이제 벨렘한을 사용을 해서 오늘 테스트를 충분히 좀 해봤는데요. 어, 제가 딱 총평가를 말씀드리면 이거는 그냥 무조건 사야 되는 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왜냐면은 제가 이제 두 번째 써본 로드인데, 어, 이게 제가 삼십 미터, 사십 미터 권에서 분명히 제가 감도가 좋을 거라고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근데 역시나 이게 깊은 수심에서 굉장히 이게 액션도 그렇고 조작성도 그렇고 감도도 그렇고, 제가 이거의 모태가, 모태라고도 좀 약간 보-, 아, 모태는 아니죠. 좀 비슷한 성질인 가와기 엔에스에프를 같이 어제, 어저께도 써보고 이제 어제 작살이 났긴 했는데 써보니까 모르겠어요. 뭐 여러분들이 뭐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솔직히 두 로드의 차이점이, 감도 차이점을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것도 그렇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감도적인 부분도 그렇네. 힘세라든지 아니면은 로드의 이 어떤 저 밸런스라든지 앞쏠림도 없고 편안했어요. 낚시가 되게 편안했고, 어, 뭐 또 다이와를 찬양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기분 나쁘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감도는 가와기 로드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라고 말씀을 그냥 정정을 드릴게요. 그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조금 아쉬운 거는 제 나름대로는 이 로드 버트가 너무 길다는 거. 그래서 저는 스위칭, 저는 이제 액션을 좀 많이 주는 편인데 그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좀 아쉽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외연도권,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는 외연도권이라든지 아니면 어청도권, 이런 좀 수심이 깊은 곳에서는 어, 저는 일단은 저희 카페에서는 그냥 이걸 교과서로 정해 놓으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든 로드입니다. 정말로. 어, 국산 에기로만 사용을 했고요. 국산 에기 엔에스케이, 제가 항상 얘기하는 맑은, 예, 해가 짱짱하고 맑을 때 좋은 엔에스케이와 그리고 이제 요 쪼꼬미 수박에기, 제가 이거 좋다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뭘 국산을 뭘 이렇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지 <laughs> 모르겠는데 국산도 여러분 요즘 제품 정말 좋게 잘 마-, 만듭니다. 예, 그러니까 국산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좀 좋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활낚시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